모든 거를 바쳐서 맥아더 장군 동상 수호 시민연대를 만들어서 사재를 다 털어버리고, 그리고 밤에 장난질 하려는 사람들 따라다니면서 몽둥이질 하다가 다리까지 부러지신 유청영 회장님을 모시고 왔어요. 이분이 안 계시면은, 이분이 안 계셨으면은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서 편안하게 맥아더 장군 앞에서 이걸 못한다고 봅니다. 제가 이분 모시고 나온 김에 마이크 잠깐 드릴 테니까 인사 말씀 한번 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해달라고 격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이 대부분 인천분이 아니라고 해서 동상 건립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육이오가 천구백오십 년 발생해서 오십삼 년에 휴전하고 오십칠 년에 인천 시민의 성금을 모아서 오십칠 년 구월 십오일 저 맥아더 동상을 설립했, 건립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 이천이 년에 북한에서 평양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다 이긴 전쟁을, 어, 망가뜨린 것이 저 맥아더다. 맥아더 장군 동상이 자유공원에 있는데 그거를 때려 부시라는 평양방송의 공적인 지령에 의해서 인천의 좌파 세력들이 계속해서 동상을 파괴하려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가장 크게 기여한 것은 이천칠 년 칠월 십칠일 이곳에, 어, 전국의 좌파 세력들이 모인다는 정보를 알고 우리도, 어, 보수 세력이 모여서 약 육천여 명이 이곳에서 모여서 대결을 했는데, 그때 그 좌파 세력들이 죽창을 만들고 뾰족한 데다가 태극기를 걸어서 죽창인지 모르게 하고 와서, 어, 보수 세력과 붙을 적에 이게 무기화 돼가지고 그때 많은 경찰이 다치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미국의 씨엔엔 방송에도 나왔습니다. 어, 작년에 두 번이나 저 동상을 파괴하려고 불을 질렀는데 그들은 이 한미 동맹을 파괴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저 동상만 파괴시키면은 한미 동맹은 파괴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저 동상을 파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계시는 이곳이 자유공원인데 애당초에는 이것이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서공원, 요 바로 밑에 중앙동에 각국의 그때는 발전이, 한국의 발전이 안 됐을 때니까 각국의 대사와 공사가 요 밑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국공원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만국공원이라고 하다가 자유, 어, 맥아더 동상을 세운 후에 맥아더가 자유를 지켜준 동상이 여기 있다고 해서 그때부터 자유공원이라고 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유공원이 아니라 맥아더 장군이 자유를 갖다 줘서 자유공원이라고 하는데 맥아더 이름을 직접 붙여서 맥아더 공원으로 불러달라, 이것을 몇 년 전부터 노력을 했지만 그 잘 성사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앞으로 이것이 맥아더 공원으로 불리도록 우리는 계속 노력하고 신용석 위원장님께서 많이 협조를 해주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공.